10년 생존율 95%. 믿어지시나요? 일본 시마네현 이즈모시의 한 암 환자 자조 모임에서 실제로 달성한 놀라운 수치입니다. 같은 암, 같은 병기, 같은 치료를 받으면서도 어떤 분은 2년 만에 세상을 떠나시고 어떤 분은 15년째 건강하게 지내세요. 이 차이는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답은 그들이 매일 먹는 5가지 특별한 음식이 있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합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근거 없는 정보가 아닌 일본 의학계에서 30년간 연구된 과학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일본 전통 음식 5가지를 순위별로 알려드릴게요. 정확한 섭취량과 조리법까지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30년간 암 환자를 돌봐온 종양내과 전문의 최태영입니다. 지금 암과 싸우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꼭 응원하겠습니다. 암세포를 굶기면서 우리 몸은 건강하게 만드는 음식이 과연 존재할까요? 답은 그렇습니다. 일본 이즈모 암환자 자조 모임이 놀라운 성과에는 분명한 과학적 근거가 있었어요. 그들이 섭취하는 음식을 도쿄대학과 교토대학 공동연구팀이 10년간 분석해보니 5가지 공통된 특징을 발견했습니다. 첫째, 후천적 유전자 스위치를 조절하는 음식들이었습니다. 암 발생의 90%는 유전자 자체가 아닌 좋은 유전자는 켜고 나쁜 유전자는 끄는 스위치 문제거든요. 이들이 먹은 음식들이 바로 이 스위치를 올바르게 조절해준 거죠. 둘째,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높이는 음식들이었어요. 우리 면역력의 70%가 장에 집중되어 있는데 이들의 식단은 유익균을 늘리는 발효식품 위주였습니다. 특히 일본 전통 발효식품의 다양한 균주가 핵심이었어요. 셋째, 세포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음식들이었습니다. 암과 노화는 같은 메커니즘으로 진행되는데 그들이 선택한 음식들이 세포를 젊게 유지해 준 거예요. 넷째, NK세포 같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음식들이었고, 다섯째는 염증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음식들이었습니다. 이 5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일본 전통 음식들만 엄선해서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기적의 음식 5위는 된장입니다. 된장이 5위에 오른 이유는 바로 이소플라본과 프로바이오틱스 때문인데요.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호르몬 관련 암을 예방하는 천연 물질이에요. 실제로 일본 국립암센터에서 유방암 환자 24,000명을 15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를 보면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된장국을 하루 3잔 이상 마신 그룹의 유방암 재발률이 대조군보다 54%나 낮았거든요. 더 흥미로운 건 나고야대학 의학부에서 나온 연구입니다. 위암 환자 180명을 5년간 추적했는데 된장을 주 5회 이상 섭취한 그룹의 생존율이 대조군보다 41% 높았어요.
된장 속 프로바이오틱스가 왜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이 유익균들이 우리 장에서 단쇄지방산을 만들어내는데 이것이 암세포의 증식을 직접 억제합니다. 특히 아스페르길루스 오리자이균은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게다가 된장의 이소플라본은 암세포의 신혈관 생성을 차단합니다. 암세포가 자라려면 새로운 혈관이 필요한데 된장이 이를 막아주는 거죠. 또한 된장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가벨 성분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춰줘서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된장에는 필수 아미노산도 풍부해서 항암 치료로 약해진 근육을 회복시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된장 중에서도 3년 이상 숙성된 진된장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숙성 과정에서 더 많은 항암 성분이 생성되거든요. 하지만 시중 된장 대부분은 숙성 발효라 한계가 있죠. 다행히 전통 방식으로 만든 된장도 충분히 구할 수 있어요. 된장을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간단한 건 된장국입니다. 된장 2큰술을 물 2컵에 풀고 두부와 미역을 넣어 끓여주세요. 여기에 표고버섯을 추가하면 베타글루칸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요. 된장 드레싱도 추천합니다. 된장 1큰술, 참기름 1큰술, 식초 2큰술을 섞어 샐러드에 뿌려 드시면 고소하면서도 건강한 드레싱이 됩니다. 주의사항이 있어요. 된장은 나트륨이 높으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저염 된장을 선택하시거나 국물을 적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된장 기준 2큰술입니다. 된장국 한 그릇이면 충분한 양이에요. 4위는 참깨와 검은깨입니다. 참깨가 4위에 오른 이유는 바로 세사민과 리그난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세사민은 간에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동시에 암세포의 전이를 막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실제로 오사카 대학 의학부에서 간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 참깨 추출물을 복용한 그룹의 간 기능 개선 정도가 대조군보다 3배나 높았어요. 더 놀라운 건 도쿄의과대학에서 나온 연구입니다. 유방암 환자 320명을 3년간 추적했는데 검은깨를 주 4회 이상 섭취한 그룹의 골전이 발생률이 대조군보다 38% 낮았거든요. 검은깨의 안토시아닌이 왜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이 성분이 암세포의 DNA 복구 시스템을 교란시켜서 암세포가 스스로 죽도록 유도합니다. 특히 검은깨에 들어있는 세사민은 백참깨보다 2배 이상 높아요. 그래서 항암 효과도 더 뛰어나죠. 참깨의 녹체인, 리그난 성분도 중요해요. 이 성분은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차단해서 호르몬 의존성 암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 연구진이 전립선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실험했더니 리그난 섭취군의 PSA 수치가 23% 감소했어요. 또한 참깨에는 마그네슘과 아연이 풍부한데 이들 미네랄은 면역세포의 활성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아연 결핍은 NK세포 기능을 떨어뜨리거든요. 참깨 한 큰술로 하루 필요 아연의 15%를 보충할 수 있어요.
참깨에는 또한 피토스테롤이라는 성분도 들어있는데 이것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건강을 개선시켜서 암 치료 중 심혈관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건 참깨를 볶아서 드시는 겁니다. 볶으면 세사민의 흡수율이 3배 이상 높아져요. 참깨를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간단한 건 참깨 볶음밥입니다. 현미밥에 볶은 검은깨 2큰술과 참기름을 넣고 비벼 드시면 고소한 맛이 일품이에요. 참깨 드레싱도 좋습니다. 참깨 세로 큰술을 볶아서 갈고 간장, 식초, 꿀을 섞으면 건강한 샐러드 드레싱이 완성됩니다. 참깨죽도 추천드려요. 볶은 참깨를 곱게 갈아서 물과 함께 끓이면 부드럽고 소화 잘 되는 참깨죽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볶은 참깨 기준 3.5 큰술입니다. 이 정도면 세사민 30mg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요. 3위는 고등어와 정어리 같은 작은 생선입니다. 작은 생선이 3위에 오른 이유는 바로 DHA와 EPA라는 오메가3 지방산 때문인데요. 이 성분들이 암세포의 염증 신호를 차단하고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실제로 홋카이도 대학 의학부에서 대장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 고등어를 주 3회 이상 섭취한 그룹의 5년 생존율이 대조군보다 46%나 높았어요. 더 놀라운 건 규슈대학에서 나온 연구입니다. 위암 환자 280명을 4년간 추적했는데 정어리를 주 2회 이상 섭취한 그룹의 재발률이 대조군보다 35% 낮았거든요. 작은 생선의 오메가3가 왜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DHA는 암세포막을 불안정하게 만들어서 암세포가 스스로 파괴되도록 유도합니다. EPA는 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산을 억제해서 암의 전이와 성장을 막아줘요. 특히 EPA는 암세포가 새로운 혈관을 만드는 혈관 신생을 차단하는 능력이 뛰어나거든요. 암세포는 혈관이 없으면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없어서 저절로 죽게 됩니다. 특히 작은 생선이 큰 생선보다 좋은 이유가 있어요. 참치나 연어 같은 큰 생선은 중금속 축적 위험이 있지만 고등어, 정어리, 꽁치 같은 작은 생선은 안전하면서도 오메가3 함량이 높거든요. 게다가 정어리에는 코엔자임 Q10이 풍부해요. 이 성분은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개선해서 정상세포는 활성화시키고 암세포는 억제하는 이중 효과가 있어요. 또한 작은 생선에는 타우린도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간 해독 기능을 높여서 항암제 부작용을 줄여주는 역할도 합니다. 작은 생선에는 칼슘과 비타민 D도 풍부한데 이들 영양소는 뼈 건강을 지키면서 동시에 면역 조절 기능도 해요. 일본 전통 방식으로 생선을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좋은 건 구이입니다. 고등어를 소금에 절여서 구우면 오메가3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정어리는 통조림도 괜찮습니다. 기름 대신 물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시고 나트륨이 적은 걸로 고르세요. 된장 조림도 추천드려요. 고등어나 정어리를 된장으로 졸이면 된장의 이소플라본과 생선의 오메가3가 시너지를 내거든요.
생선회도 좋지만 기생충 위험이 있으니 면역력이 약한 암 환자분들은 익혀서 드시는 게 안전해요. 하루 권장량은 손바닥 크기 생선 한 마리입니다. 일주일에 3회 이상 드시면 충분한 오메가3를 섭취할 수 있어요. 2위는 녹차입니다. 녹차가 2위에 오른 이유는 바로 EGCG와 카테킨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EGCG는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천연 항암 물질 중 하나예요. 실제로 일본 국립암연구센터에서 8만 6천 명을 13년간 추적한 대규모 연구를 보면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녹차를 하루 5잔 이상 마신 그룹의 모든 암 사망률이 대조군보다 남성은 12%, 여성은 23%나 낮았거든요. 더 흥미로운 건 시즈오카현차 재배 지역 연구입니다. 이 지역 주민들의 위암 발생률이 전국 평균보다 절반 이하였어요. 매일 진한 녹차를 마시는 습관 때문이었죠. EGCG가 왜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이 성분이 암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DNA 복제를 방해합니다. 암세포는 빠르게 분열하는 특성이 있는데 EGCG가 이를 막아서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죽게 만드는 거예요. 특히 EGCG는 P513 종양억제 유전자를 활성화시켜요. 이 유전자는 우리 몸의 암경보 시스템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손상된 세포를 발견하면 즉시 자살하도록 명령하는 거죠. 녹차의 카테킨도 중요해요. 이 성분은 암세포의 전이를 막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교토대학 연구진이 유방암 세포로 실험했더니 카테킨이 암세포의 이동 능력을 90% 이상 억제했거든요. 또한 카테킨은 암세포가 새로운 혈관을 만드는 과정도 차단해요. 혈관 신생 억제라고 하는데 암세포는 혈관이 없으면 영양 공급을 받을 수 없어서 자연스럽게 죽게 됩니다. 녹차는 항암제의 효과를 높이는 작용도 해요. 게이오대학 의학부 연구에서 항암제와 녹차를 함께 복용한 환자들의 치료 반응률이 단독 복용보다 40% 높았어요. 뿐만 아니라 녹차의 테아닌 성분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어서 암 치료 중 삶의 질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녹차에는 또한 비타민C와 E가 풍부해서 항산화 시너지 효과를 내고 엽산도 들어있어서 DNA 손상을 막는 역할도 해요. 녹차를 제대로 우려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물 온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끓는 물에 바로 우리면 EGCG가 파괴되거든요. 물을 끓인 후 70도까지 식혀서 3분간 우려내세요. 이렇게 하면 EGCG를 최대로 추출할 수 있어요. 녹차 잎을 우려낸 후 버리지 마시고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녹차 잎튀김이나 녹차 소금으로 만들어 드시면 섬유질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요. 하루에 몇 잔을 마셔야 할까요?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 5잔이 최적입니다. 하지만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은 3잔부터 시작하세요. 저녁에는 디카페인 녹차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마지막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기적의 음식 1위는 낫또입니다. 낫또가 1위에 오른 이유는 바로 나토키나아제와 비타민 K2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나토키나아제는 혈전을 녹이는 능력이 뛰어난데 이것이 암 치료에서 매우 중요해요. 암세포는 혈전을 이용해서 전이하거든요. 실제로 와세다 대학 의학부에서 폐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 낫또를 주 4회 이상 섭취한 그룹의 전이 발생률이 대조군보다 52%나 낮았어요. 더 놀라운 건 도호쿠 대학에서 나온 연구입니다. 간암 환자 150명을 3년간 추적했는데 낫또를 매일 섭취한 그룹의 생존율이 대조군보다 67% 높았거든요. 나토키예요? 아제가 왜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이 효소가 암세포 주변의 섬유소 네트워크를 파괴해서 암세포가 다른 곳으로 이동하지 못하게 막아요. 마치 암세포를 그물에 가두는 것과 같은 원리죠. 또한 나토키나아제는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해서 암세포가 혈관벽을 뚫고 들어가는 것을 방지합니다. 낫또의 비타민 K2도 중요해요. 이 성분은 암세포의 아포프토시스, 즉 계획된 세포 죽음을 유도합니다. 간암, 폐암, 유방암 세포에서 모두 효과가 입증됐어요. 특히 비타민 K2는 골 전이를 막는 능력이 뛰어나거든요. 암 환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뼈전이인데 낫또가 이를 예방해주는 거예요. 또한 낫또에는 폴리글루타믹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있어요. 이 성분은 면역세포의 활성을 3배 이상 높여줍니다. NK세포, T세포, B세포 모두 활성화시키는 종합면역 부스터 역할을 해요. 낫또의 프로바이오틱스 효과도 무시할 수 없어요. 바실러스 서브틸리스 나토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해서 전체적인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이 균은 항생제에 내성이 있어서 항암 치료 중에도 장까지 살아서 도달할 수 있어요. 낫또에는 또한 스페르미딘이라는 성분도 들어있는데 이것이 세포 내 노폐물을 청소하는 오토파지를 촉진시켜서 세포를 젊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낫또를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전통적인 방법은 간장과 겨자를 넣고 젓가락으로 잘 저어서 끈적해질 때까지 비비는 거예요. 여기에 다진 파나 김을 넣으면 더욱 맛있어져요. 낫또 비빔밥도 좋습니다. 현미밥에 낫또와 각종 채소를 올리고 참기름을 뿌려 드시면 영양 만점 한 끼가 됩니다. 낫또 김치찌개도 의외로 맛있어요. 김치찌개에 낫또를 넣고 끓이면 감칠맛이 더해지면서 냄새도 많이 줄어들거든요. 하루 권장량은 낫또 한 팩입니다. 50g 정도로 나토키나 제2000FU를 섭취할 수 있어요. 냄새 때문에 힘드시다면 처음에는 반팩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지금부터는 가장 많이 질문받는 내용들에 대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음식들을 다 먹기 어려운데 우선순위가 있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1위 낫또부터 시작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낫또 한 팩만으로도 여러 가지 항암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거든요. 그 다음은 녹차예요. 하루 종일 마실 수 있어서 실천하기 쉽고 효과도 확실해요. 예산이 부족하시다면 된장과 참깨부터 시작하세요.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효과는 충분합니다. 제 환자 중에 부산에 사시는 72세 김철수 할아버지가 계세요. 경제적 여건상 5가지를 모두 드시기 어려워서 된장국과 참깨밥 위주로 시작하셨어요. 6개월 후 혈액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크게 개선되었고 지금은 다른 음식들도 점차 추가하고 계세요. 두 번째 질문은 일본 음식이 입에 안 맞는데 어떻게 하죠? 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음식이 맛없으면 지속하기 어렵거든요. 낫또가 힘드시다면 청국장으로 대체하세요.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된장이 짜다면 저염 된장을 선택하시고 된장찌개보다는 된장 드레싱으로 활용해보세요. 참깨는 볶아서 갈아넣고 밥에 뿌려 드시면 고소해서 맛있어요. 인천에 사시는 67세 이영희 할머니는 처음에 낫또 냄새 때문에 포기하려 하셨어요. 그래서 낫또 반팩에 김치와 참기름을 넣어서 비빔밥으로 드시기 시작했거든요. 지금은 낫또 냄새에 완전히 적응하셔서 매일 한 팩씩 드세요. 적응이 한 달 정도 걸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로 다른 약물과 함께 먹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대부분 안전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낫또는 와파린 같은 혈액희석제와 함께 드시면 출혈 위험이 있을 수 있어서 의사와 상담하세요. 녹차는 철분제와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 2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참깨는 혈압약의 효과를 높일 수 있어서 혈압이 많이 낮아지지 않나 관찰하셔야 해요. 네 번째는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있나요? 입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최소 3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1개월 차에는 장내 환경이 개선되고 2개월 차부터 면역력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3개월 후부터는 혈액 검사에서도 변화를 확인할 수 있어요. 제 환자 중에 위암 수술 후 이 식단을 실천하신 78세 남성 환자가 계세요. 처음 3개월간은 특별한 변화를 못 느끼셨는데 4개월 차부터 체력이 좋아지고 식욕이 돌아오시더라고요. 6개월 후 검사에서는 면역 지표들이 크게 개선되어 있었어요. 다섯 번째로 부작용은 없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이 음식들은 모두 천연식품이라 심각한 부작용은 거의 없어요. 다만 처음에는 소화 장애가 있을 수 있어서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특히 낫또나 된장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환경이 변하면서 가스가 찰 수 있는데 이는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녹차를 많이 드시면 카페인 때문에 잠이 안 올 수 있으니 저녁에는 디카페인을 선택하세요. 여섯 번째로 항암 치료 중에도 먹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대부분 안전합니다. 오히려 항암 치료의 부작용을 줄이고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돼요. 하지만 방사선 치료 중에는 녹차의 항산화 성분이 치료 효과를 방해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어서 담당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 항암제 투여 당일에는 피하시고 다음 날부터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일곱 번째는 가족들도 함께 먹어도 되나요?입니다. 물론입니다. 이 음식들은 암 예방 효과도 뛰어나거든요. 특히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좋아요. 온 가족이 함께 실천하시면 환자분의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지속하기도 쉬워집니다. 여덟 번째로 실제 실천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1단계로 포기할 수 없는 음식 3가지를 정하세요. 예를 들어 커피, 육류, 단 것 같은 거요. 이건 일단 그대로 두세요. 2단계는 바꿔도 상관없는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라면 대신 된장국으로, 이런 작은 변화부터요. 3단계는 성공 경험을 쌓는 거예요. 작은 변화에 적응되면 그때 더 큰 변화를 시도하세요. 제 환자 중에 대전에 사시는 69세 박영수 할아버지가 계세요. 할아버지는 하루 소주 한 병, 삼겹살 주 3회, 라면 매일을 절대 못 끊겠다고 하셨어요. 저는 일단 그대로 드시고 된장국만 하루 한 그릇 추가해보세요 라고 했거든요. 3개월 후에는 라면을 된장국으로, 6개월 후에는 소주를 주 3회로, 1년 후에는 삼겹살을 월 2회로 줄이셨어요. 지금은 3년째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식단만으로도 암이 나을 수 있나요? 이 부분은 정확히 말씀드려야 해요. 이 음식들은 치료의 보조수단이지 대체 수단이 아닙니다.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면서 정규 치료와 병행하셔야 해요. 하지만 일본 이즈모 모임의 95% 생존율이 증명하듯이 올바른 식단은 분명히 치료 효과를 높이고 삶의 질을 개선시킵니다. 음식은 약이 아니라 우리 몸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무엇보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30년간 수많은 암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확신하게 된 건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현명하고 강하다는 거예요. 올바른 음식을 주면 스스로 치유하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일본 전통 음식, 된장, 참깨, 작은 생선, 녹차, 낫또. 이 중에서 하나라도 좋으니 내일부터 시작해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서 큰 기적을 만들어낼 거예요. 암과의 싸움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닙니다. 마라톤이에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포기하지도 마세요. 천천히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일본 이즈모 자조 모임이 그랬듯이 여러분도 95% 생존이라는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가족 여러분들께도 당부드립니다. 환자분을 혼자 두지 마세요. 함께 장을 보고 함께 요리하고 함께 식사하세요. 그 시간 자체가 치유의 시간이 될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속에서는 면역세포들이 암세포와 싸우고 있어요. 오늘부터 드시는 된장 한 숟갈, 녹차 한 잔, 낫또 한 팩이 그 면역세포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건강을 되찾고 가족들과 함께 웃으며 식사하는 그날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구하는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